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작가에서 한국디카시 대표시선 11번으로 김정희 디카시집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작가에서 한국디카시 대표 시선을 계속 기획 시리즈로 출간하고 있는데 김정희 디카시집이 벌써 11번째가 됩니다. 김정희 시인 프로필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정희 시인, 경남 창원 출생, 2013년 시와 경계 등단, 2013년 경남소설 신인상 수상, 동아대학교 문예창작과대학원 수료, 현재 계간 시와 경계, 계간 디카시 편집장을 맡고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 디카시를 위해서도 아주 활발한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김정희 시인입니다. 시인의 말을 읽어보겠습니다. 늘 뭔가를 그리고 싶었다. 목이 마를 때면 바깥으로 나갔다. 그리고 싶은 것이 거기 있었다. 한 번씩 느낀다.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어떤 신이 계시다는 것, 참 감사한 일이다. 디카시 몇 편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립싱크라는 디카시인데요. 립싱크, 맞춰보시라. 몇 옥타브, 어떤 음계, 어떤 노래인지. 바다에 부유물이 떠있고 그 부유물에 서서 갈매기가 입을 벌리고 있는 이 모습을 립싱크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이고, 몇 옥타브, 어떤 음계의 노래를 부르는지 맞춰보라는 식으로 이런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그런 디카시인데요. 만약에 이게 문자시로서 영상 없이 맞춰보시라 몇 옥타브, 어떤 음계, 어떤 노래인지, 이게 시가 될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아주 특별하다고 보이는 이 사진 영상, 사진 기호가 이 짧은 언술과 하나의 멀티 텍스트성을 구축하면서 아주 디카시만의 독특한 그런 매혹을 보여주는 예술 작품이 되었습니다. 디카시와 문자시의 차이를 잘 보여주는 그런 디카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아독존이라는 디카시인데요. 유아독존, 유아는 영어고 독존, 너는 독존이다. 읽어보겠습니다. 유아독존. 치열했을 당신의 시간들, 이제는 천천히 걸어도 된다. 횡단보도를 양손에 지팡이를 짚고 어렵게 걸어가고 있는 한 사람을 초점화하고 있는데, 횡단보도니까 아마 붉은 신호가 들어왔겠죠. 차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차들이 줄지어 멈춰서 있는 모습이 마치 불편한 몸으로 걸어가고 있는 한 사람을 경이롭게 아주 바라보면서 기다려주는 그런 모습인데, 치열했을 당신의 시간들, 여기까지 이렇게 이 횡단보도를 걸어오기까지 얼마나 당신이라고 지칭되는 이 분의 삶의 그 갱랑의 순간들이 있었겠는가. 오죽했으면 이렇게 혼자 힘으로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양손에 지팡이를 의지하고 걸어야 되겠는가. 그렇게 열심히 치열하게 살았으니까 이제는 좀 편안하게 살아도 된다. 천천히 걸어도 된다. 천천히 걸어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듯. 그래서 당신이 독존이다. 혼자 존재하는 그런 천상천하 유아독존처럼 그만한 가치 있는 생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언술로 다 말하지 않고 영상으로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디카시의 속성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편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전생혹언이라는 디카시인데, 전생혹언, 이고 지고 든 허리 속에 내가 잉태되고 있다. 주택가 밤 거리를, 도심제 <clears throat> 밤거리를 구부정하게 이고 지고 든 그런 모습으로 비가 오는지 우산을 쓰고 걸어가고 있는 이 모습을 역시 클로즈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은 전생 혹은 이고지고 든 허리 속에 내가 잉태되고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이 노인의 모습 속에 하자 자신도 잉태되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목을 전생 혹은 생략했지만 후생, 이건 전생의 내 모습일 수도 있고 또 후생의 미래의 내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것이 생의 실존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고지고 든 이 노인은 자기 집에 갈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딸 집에라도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딸이 얼마나 환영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자식들에게 주는 오직 자식만을 위하는 그런 삶, 헌신적인 삶의 그런 모습. 최근에 유튜브를 통해서 그렇게 아름다웠던 세계의 미녀가 너무나 늙어져 버려 가지고 아름다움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그냥 일상의 평범한 일상의 어떤 노년의 모습보다 더 일그러진 그런 모습을 보고 충격받을 때가 많았다는 것인데, 어쨌든 지금 이 이고지고 든 노인의 모습이 전생이거나 후생이거나 피할 수 없는 생의 실존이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한국 디카시 대표시선 11번으로 나온 김정희 디카시집 슈뢰딩거의 고양이, 또 한 권의 작가가 펴낸 멋진 시리즈 디카시집을 소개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